내가 치카치카하고 자야 되는데 너희들 아무도 안 돼서 나도 안 했어.
말이 되, 야, 되겠냐?
출발. 누나 오늘 점 찍었다. 이야. 야, 우리 누구 군인인 줄 알았어.
코너에서는 이마트 창립 기념일을 맞아
하나.
어, 나 그럼 이거 하나.
그래. 그래. 고. 할인으로 가. 여기 팽이버섯도 있노.
묶고,
고.
묶고 더블로 가.
우리 지금 배고파요.
응.
그리고 내일 아침 먹을 거.
어. 난 이거 먹을래.
난 신라면. 밥 두 개. 그러면 요거 하나 하자. <laughs> 여러분, 애 눈이 돌았어요.
이거를, 이거, 이,
아니야, 너 지금 배고파서 눈 돈 거라니까.
생각해봐. 씨발, 네가 뭘 알아? 네가 뭘 아냐고.
감자? 야, 이거 좋다.
이게 좀 괜찮아.
합격. 여러분, 얘 눈 또 돌았어요.
어, 좋다. 이거다. 역시 이런 게 개맛있어.
요거 하나 여섯 개니까 요거 하나랑 진로 세 개 사라. 수빈이 진로. 좋아요. Let's go.
네?
야, 진짜 안 어울린다. 난 평창수 먹을게, 500원짜리.
어, 그래, 좋아.
두 개 할까?
저걸로 두 개. 설마 근데 거기 물 없을 것 같다.
응.
오, 화이트고 레드야.
뭔 차이?
아, 화이트로.
나 화이트.
이거 하나 까마지.
감사합니다.
네, 이걸 그냥 고. 일로 가자.
고맙습니다.
그대 나라에
네.
네, 조금만 천천히 올려.
네.
번호로 하시나요?
그러다 사고 나는 거예요.
그러다 이제 BMW 박아서 엄마 불러요.
그럼 이제 어머니 우시는 거예요. 대성통곡 하시는
어머니 울지 않고 등짝 스매싱 존나 할 거예요. 어!
둘, 셋, 화이팅! 둘, 셋, 화이팅!
이야.
잘한다. 재미난다.
이 새끼 지금 영상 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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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씨발.
죄송해요.
내가 뛰었잖아.
다시 뛰어!
아니, 그걸 왜 찍냐고!
니 버리고 간디. 아, 아 씨발.
어잉?
안 돼. 이거 이빨 빠져. 아, 턱 빠져.
뭐야.
뭐 재밌는 거 많다, 여기.
멈췄다, 우린.
경주빵. 경주 갈 이유 없네.
갈 필요가 없네. 야, 희한한 거 많다요.
야, 씨. 그러게. 언니가 사줄게. 모카고.
라마니 대성통.
그걸 왜? 그럼 감사합니다. 네. 네. 절경 보여줄게.
와, 개쩐다.
어, 달도 있다리. 마마! 마마! 냄새! 냄새! 냄새 맡으세요, 냄새! 합격? 탈락이니?
멍멍아.
어? 해보고 싶었어요? 재, 재밌니? 재밌, 야, 부러지겠다. <laughs> 우리는 카라반을 예약을 못했지. 왼쪽으로 가면 뭐라고? 텐트존?
네, 일반 캠핑장이요.
아, 일반 캠핑장. 좋아요. 감사합니다. 네. 엄마 빨리 청소해. 아, <laughs> 미안해.
고 보내면 사용 가능하시고 내일 퇴실하실 때 또 설거지 하셔서 우리 사무실 반납해 주시면 돼요.
네. 다 요렇게. 네.
요건 접시로만 사용 가능.
접시. 감사합니다. 자, 도구들 언박싱 해볼게요.
자, 네.
이 냄비도 하나만 있으면 되잖아. 김치찌개. 덜어 먹어.
순두부.
아, 순두부찌개.
그냥, 그냥 먹어.
그냥 먹어. 이거, 이거면 되나? 저녁은 불닭볶음면. 예. <laughs> 삼겹살인가요?
네, 삼겹살.
고기를 구워보자. <laughs> 맛만 보겠습니다. 와, 끓는다. 불닭 on!
불온. 고기 덜 익었어도 소주 먹으면 다 소독되니까 알아서 먹어.
피가 흐르는 것 같은, 아예 탕.
그 스테이크야.
음.
저게 애기들이었구나.
여기 먹는가 진짜 힘들면 이거 절로 절로 놔드릴까요?
네. 올릴 수도 있어요?
아, 네.
어, 네. 귀여운 고기 굽는 엉덩이.
아유, 아가씨.
네, 혼자 왔어요, 저.
그럽니까? 안 물어봤는데.
아, 아, 아.
짜잔.
근데 나한테는 문자가 왔어.
주연이가 찬조해줬어요.
그 여러 가지가 있는데.
칸티. 뭐.
일단 먹어.
짠!
혜린아 생일 축하한다.
아, 맞아. 고마워요. 아.
아니야, 다시 해야 돼.
아.
자, 어?
아유, 술맛 좋은데?
괜찮은데?
생일 선물 받았어요.
편지도 썼어.
열어보겠습니다. 편지 낭독해도 <gasps> 돈이 들어있는데요?
어머!
혜린 여보, 너 디올 지갑 없지?
붕어빵 지갑이 났어. 너무 귀엽지? 그리고 따로 생일 선물 살 것도 없어. 필요한 것도 없어 보여서 <laughs> 붕어빵이나 왕창 사 먹으라고 돈 넣어준다. 먹은 거 인증해라. 생일 축하하고 나랑 백년마냥 새로운 친구하자. 생일 축하해. 수빈 공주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우리 뭐 샀지? 순두부찌개.
순두부찌개.
음.
그렇게 짜는 건 왜? 왜 그렇게 짜는 건데?
예.
돼지 파티 오늘. 아니 자기야.
그거지. 야, 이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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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 머리가, 야.
나 니거 보여? 보여? 야 이거 봐 이거 봐. 아 뜨거 뜨거. Happy birthday to you.
아니, 야, 아니, 수연아, 봤냐고.
야 너. 야 이거 미친 거 아니야?
아니, 야, 야, 이 새끼 생일 맞지?
이거 내 머리야. 이거 내 머리야. To you.
빨리.
Happy 보라 보라 보라.
어, 불은, 불은 왜 없어? 와,
혜린아 생일 축하해.
고마워.
이거 봐. 주연아 조용히 해.
뭐가 뭐가 술이 있게?
뭐가? 이제.
뭘?
혜린이 생일 축.
우리 아홉 병 산 거 그럼 다 먹은 거야?
응.
야, 야, 아유, 너, 아.
이렇게 먹는 여자들은 처음이다.
짠! <laughs> 냄새꼬. <laughs> 야, 니 입 벌리지 마라 이제.
왜 입 벌리면 냄새나?
어.
근데 나 사실 입 벌리면 냄새 좀 남.
아, 씨.
내가 치카치카하고 자야 되는데 너희들 아무도 안 돼서 나도 안 했어.
말이 되, 야, 되겠냐?
되겠냐? 걸으면 될 거거든. 존나 따뜻하다 아니? 개점.
되겠냐?
응? 응?
밤하늘의 펄.
밤하늘의 펄.
밤하늘의 펄.
루이비통.
나 사주면 안 되냐 루이비통.
나도 사줘. 쟤 왜 저러냐 아침부터.
야, 니 근데 왜 바지 뒤에 똥 묻히고 있냐?
보자. 야, 이 새끼 똥 묻었다. 잠깐만. 야,
아 자꾸 지 노브라래. 어쩌라고 씨발.
여러분 여기 노브라 있어요. 좋다. 멍멍. 언니 간다.
자, 우린 여기 지금 어디?
경주. 이쁘. 신발 좀 잠그고 다니세요.
미안해요.
아유, 만두? 만두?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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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얘는 얘는 가보자.
아. 어, 사람 있는데.
싸늘한데.
식사 돼요. 안녕하세요. 난 나시고랭. 니는? 차오미엔.
처음이야. 맞다.
진짜 사람 개 많아. 뭐야? 경주 아이. 응?
애들 건가?
This moment.
넘기세요.
Candle이야?
그런가 봐. 어, 느낌 좋다.
예쁘다. 예쁘다. 종인가? 예쁜데. 우왕. 내가 좋아하는 초록색. 난 저 디자인이 제일 좋군. 어. <laughs> 초미세. 어. Keep calm and sleep. 서문시장에 왜 여기서 나오지?
오, 에? 왜 뒤에 귀엽다.
이건 어디 거지?
A2 사이즈.
Moons. 예쁘잖아. 예쁜 건 사야 해. 귀여운 디자인. 이야!